장례식에서 개가 계속해서 관을 두드렸다. 그리고 뚜껑을 열었을 때 모두가 비명을 질렀다. 밀필드의 비극적인 날. 번화한 도시 밀필드에는 무거운 공기가 감돌았다. 빅터 랭글리의 사망 소식이 빠르게 퍼지며 마을 사람들의 반응은 엇갈렸다. 그의 죽음을 슬퍼하는 이들도 있었지만 마치 무거운 짐이 내려간 듯 안도하는 사람들도 있었다. 빅터 랭글리는 철권 통치로 밀필드를 장악했던 인물이었다. 그는 가진 자의 특권을 무기 삼아 불우한 이들의 등을 밟고 제국을 세웠고 감히 그에게 맞서는 자는 무참히 짓밟혔다. 그의 부와 권력은 그를 손댈 수 없는 존재로 만들었고 밀필드 사람들은 그의 이름을 두려움과 함께 입에 올렸다. 그의 장례식 날이 다가오자 사람들은 저마다의 이유로 성대한 성당에 모였다. 어떤 이들은 진심 어린 애도를 표하기 위해, 어떤 이들은 단순한 의무감에 참석했다. 웅장한 대성당은 가득 찼고 높은 천장은 낮은 속삭임과 흐느끼는 소리를 울려 퍼지게 했다. 그중 한 사람이 조용히 뒤편에 서 있었다. 빅터 랭글리의 소원한 아들 이선 랭글리였다. 그는 아버지와 가족 사업을 떠나며 밀필드를 등졌지만 지금 다시 돌아왔다. 도저히 설명할 수 없는 의무감 때문이었다. 이선의 곁에는 마라 콜린스가 서 있었다. 오랫동안 빅터 랭글리의 행적을 추적해온 탐사 기자였다. 그녀는 단순한 취재가 아니라 이 거물의 죽음 이면에 감춰진 진실을 밝히기 위해 장례식에 참석했다. 그녀의 직감은 이 죽음이 단순하지 않다고 말하고 있었다. 장례식이 시작되자 이상한 기운이 성당 안을 감쌌다. 빅터의 충직한 개 맥스가 조용히 관 옆에 누워있다가 갑자기 발톱으로 나무를 긁기 시작한 것이다. 개의 신경질적인 울음소리가 성당 안에 울려 퍼졌다. 사람들은 당황하며 서로를 쳐다보았다. 장례식 직원들은 당황하여 개를 진정시키려 했지만 맥스는 포기하지 않았다. 그의 발톱은 관 뚜껑에 깊은 자국을 남겼다. 조용한 웅성거림이 점점 커졌다. 왜 저 개가 저러는 거지? 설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겠지? 이선과 마라는 본능적으로 눈빛을 교환했다. 두 사람은 개의 행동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아차렸다. 결국 장례식 직원들은 개를 달래기 위해 관을 열기로 결정했다. 그러나 그들의 행동은 밀필드 전체를 뒤흔들 엄청난 사건의 도화선이 되고 말았다. 관 속에서 발견된 비밀. 성당 안은 숨을 죽인 듯 조용해졌다. 장례식 직원들은 조심스럽게 관 뚜껑을 들어 올렸다.
이선과 마라는 긴장된 눈빛으로 안을 들여다보았다. 뚜껑이 완전히 열리는 순간 성당 전체에서 경악의 비명이 터져나왔다. 거기 비단으로 장식된 관 안에 누워있는 것은 빅터 랭글리였다. 그러나 그는 시체가 아니었다. 그의 가슴이 약하게 들썩였고 얼굴에는 고통스러운 경련이 스쳐 지나가고 있었다. 누군가 그를 산채로 매장하려 했던 것이다. 공포와 혼란이 성당을 가득 메웠다. 사람들이 웅성거리며 혼란에 빠졌다. 이선은 얼어붙은 듯 움직이지 못했다. 그는 아버지가 잔인한 사람이라는 걸 알았지만 누군가가 이렇게까지 할 줄은 몰랐다. 누가 이런 짓을 저지른 거지? 마라는 곧바로 기자 본능을 발휘했다. 그녀는 군중을 헤치고 앞으로 나섰다. 이건 사고가 아니야. 그녀는 확신에 차서 말했다. 누군가 빅터 랭글리를 죽이려 한 거야. 그리고 그들은 거의 성공할 뻔했어. 진실을 찾아서. 구급차가 도착해 빅터를 병원으로 후송하자 이선과 마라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이건 시작에 불과해. 마라는 단호하게 말했다. 우리는 진실을 밝혀야 해. 이선은 숨을 들이마셨다. 난 아버지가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게 될 줄 몰랐어. 마라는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이건 내 아버지를 넘어서 밀필드 전체를 뒤흔들 거야. 그들은 즉시 수사를 시작했다. 마라는 빅터의 측근들을 인터뷰하며 단서를 모았고 이선은 가족 사업과 관련된 문서들을 검토했다. 그리고 그들은 점점 섬뜩한 진실에 다가가고 있었다. 빅터의 사업 제국은 부패로 얼룩져 있었다. 그의 가장 신뢰받던 고위 직원들이 오히려 그를 제거하려 한 주범이었다. 그들은 빅터가 더 이상 강하지 않다고 판단했고 그가 사라지면 회사를 차지할 계획이었다. 그러나 이것은 단순한 기업 내 반역이 아니었다. 마라는 점점 더 많은 정치적 인맥과 연결된 흔적을 발견했다. 이건 단순한 사업 다툼이 아니야. 마라는 문서를 내려놓으며 말했다. 이건 더 크고 깊은 음모야. 이선은 두 주먹을 불끈 쥐었다. 아버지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밟고 올라갔는지 알게 되니 그에겐 이런 일이 벌어질 만도 했던 것 같아. 하지만 그는 마음 한구석이 쓰렸다. 그가 증오했던 아버지는 이제 병상에서 힘없이 누워 있었고 그의 인생이 무너지고 있었다. 그러나 진실을 찾는 것은 단순한 복수가 아니었다. 그것은 밀필드의 미래를 위한 싸움이었다. 밀필드의 두 얼굴. 이선과 마라의 조사가 깊어질수록 마을 사람들은 점점 그들을 응원하기 시작했다.
그들은 오랜 세월 빅터 랭글리의 그늘 속에서 살았다. 하지만 이제는 더 이상 침묵하지 않겠다고 결심했다. 한때 조용했던 골목에서 사람들이 웅성거렸다. 이선과 마라가 우리를 위해 싸우고 있어. 이제 우리가 행동할 때야. 그러나 그들을 막으려는 세력도 존재했다. 빅터 랭글리의 기업과 연결된 권력자들은 진실이 밝혀지는 것을 원하지 않았다. 그들은 점점 더 노골적으로 위협을 가했다. 하지만 이선과 마라는 굴복하지 않았다. 이 도시에는 두 얼굴이 있어, 마라는 말했다. 하나는 부패한 부자들이 만든 얼굴, 그리고 다른 하나는 희망을 잃지 않은 사람들이 만든 얼굴. 이선은 결의에 찬 눈빛으로 말했다. 우리는 후자를 위해 싸워야 해. 그리고 그 순간 밀필드의 운명이 바뀌기 시작했다. 진실을 밝히기 위한 싸움. 이선과 마라가 조사를 계속할수록 밀필드의 부패가 더욱 선명하게 드러났다. 마라는 빅터 랭글리의 측근들을 인터뷰하며 점점 더 깊이 파고들었다. 하지만 그들의 반응은 하나같이 같았다. 불안한 눈빛과 회피하는 대답. 난 아무것도 몰라요. 더 이상 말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 이선은 직접 아버지의 사업 서류들을 검토하며 과거를 파헤쳤다. 그는 대규모 부동산 개발, 정치 후원, 심지어 불법 자금 흐름까지 연결된 문서들을 발견했다. 이건 단순한 사업이 아니었어. 이선은 이를 악물었다. 맞아, 마라는 노트북을 두드리며 말했다. 내 아버지는 그냥 기업인이 아니라 도시 전체를 뒤에서 조종하고 있었어. 이선은 한숨을 쉬었다. 그는 아버지를 싫어했지만 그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삶을 망가뜨렸는지를 알게 되니 더욱 씁쓸했다. 그러나 마라와 함께하면서 그는 단순한 복수가 아니라 정의를 위한 싸움을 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 밀필드의 반격. 밀필드의 시민들은 처음에는 조용히 지켜보았다. 그러나 점차 그들은 이선과 마라의 이야기를 듣고 용기를 얻었다. 이제 우리가 나설 때야. 빅터 랭글리의 그늘 속에서 너무 오래 살았어. 시민들은 거리로 나와 빅터 랭글리의 기업 앞에서 시위를 벌였다. 언론들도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다. 하지만 동시에 위협도 점점 거세졌다. 어느 날 이선과 마라가 모인 카페 창문이 갑자기 깨졌다. 누군가 벽에 경고 메시지를 남겼다. 더 이상 조사하지 마라. 목숨이 위험할 것이다. 마라는 이를 보고도 태연한 표정을 지었다. 우리가 정곡을 찔렀나 보네.
이선은 분노를 억누르며 말했다. 그래. 그래서 더 물러날 수 없어. 그들이 감추려는 진실. 이선과 마라는 더 깊이 조사하며 결국 핵심 증거를 찾아냈다. 빅터 랭글리의 최측근인 법률 고문과 몇몇 정치인들이 함께 거대한 금융사기를 저질렀던 것이다. 그들은 빅터가 약해지자 그를 제거하고 사업을 장악하려 했다. 빅터를 관에 넣은 것도 그들 중 한 사람이었다. 이제야 모든 퍼즐 조각이 맞춰졌어. 마라는 흥분하며 말했다. 이선은 이를 악물었다. 이제 아버지에게 직접 이 사실을 말해야겠어. 아버지와의 대면. 이선은 병원으로 향했다. 빅터 랭글리는 여전히 약한 몸으로 침대에 누워 있었다. 이선, 내가 여기 온 이유가 뭐냐? 이선은 한숨을 쉬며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당신을 죽이려 한 사람들, 우리가 밝혀냈어. 하지만 당신도 완전히 피해자는 아니야. 당신이 해온 일들 다 밝혀졌어. 빅터는 피곤한 눈빛으로 이선을 바라보았다. 그는 몇 초간 침묵하다가 마침내 입을 열었다. 난 이 도시를 위해 일했다고 생각했지만 결국 날 이용한 건 내 주변 사람들이었군. 이선은 고개를 저었다. 아니, 아버지가 만든 시스템이 잘못된 거야. 이제 바꿔야 해. 빅터는 천장을 바라보았다. 그는 처음으로 자신이 저지른 일들을 돌아보는 듯했다. 내가 너무 늦게 깨달은 것 같구나. 밀필드의 새로운 시작. 이선과 마라는 경찰에 증거를 넘겼고 마침내 부패한 인물들이 체포되었다. 밀필드 사람들은 그 소식을 듣고 환호했다. 이제야 정의가 실현됐어. 언론도 이 사건을 대대적으로 보도했다. 빅터 랭글리는 결국 자신의 모든 재산을 몰수당했다. 하지만 그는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말했다. 내가 한 일, 어쩌면 나도 그렇게 했어야 했을지도 모르겠구나. 이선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는 더 이상 과거에 얽매이지 않기로 했다. 이제 그는 아버지와는 다른 방식으로 밀필드를 변화시키기로 결심했다. 그리고 그 옆에는 언제나 마라가 함께였다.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 지었다. 이제 진짜 시작이야. 그리고 그들은 새로운 밀필드를 향해 걸어나갔다. 밀필드의 변화. 밀필드는 이제 중요한 기로에 서 있었다. 빅터 랭글리의 몰락은 단순한 개인의 실패가 아니었다. 그의 제국이 붕괴되면서 밀필드는 오랫동안 감춰져 있던 부패와 불의가 드러나는 전환점을 맞이했다.
이선과 마라는 경찰에 모든 증거를 넘긴 후에도 한순간도 긴장을 늦출 수 없었다. 이게 끝이 아니야. 마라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다. 우리가 밝혀낸 것들은 이제 시작일 뿐이야. 아직도 빅터 랭글리와 연결된 사람들, 그가 남긴 권력의 잔재가 남아있어. 이선은 창밖을 바라보았다. 밀필드의 거리는 여전히 활기찼지만 사람들의 눈빛은 달라져 있었다. 두려움보다는 희망이 서려 있었다. 그래. 하지만 이제는 우리도 싸울 준비가 돼 있어. 이선의 말에 마라는 살짝 미소를 지었다. 밀필드 개혁의 시작. 빅터 랭글리의 체포 이후 밀필드의 권력 구조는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었다. 그의 기업은 정부에 의해 압류되었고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했다. 많은 이들이 이선에게 기대를 걸었다. 이선 씨, 이제 밀필드를 위해 앞장서 주세요. 당신이야말로 아버지와 다른 길을 갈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이선은 자신에게 쏟아지는 기대에 부담을 느끼면서도 한편으로는 그것이 자신의 사명임을 깨달았다. 그는 곧바로 마라와 함께 실질적인 개혁안을 준비하기 시작했다. 첫 번째는 기업의 투명성 확보야. 마라는 서류를 넘기며 말했다. 그리고 부패한 관리들은 철저하게 조사해야 해. 이선은 고개를 끄덕였다. 나도 동의해. 그리고 무엇보다도 밀필드 사람들을 직접 참여시키는 거야. 우리가 결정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야 해. 밀필드 시민들의 힘. 변화의 바람은 빠르게 불어왔다. 밀필드 시민들은 자신들의 목소리를 내기 시작했다. 기업의 불공정 거래를 폭로하는 내부 고발자들이 나타났고 거리에서는 공정한 노동 환경을 요구하는 시위가 이어졌다. 특히 과거에 빅터 랭글리의 사업으로 인해 피해를 봤던 소상공인들과 노동자들은 적극적으로 행동에 나섰다. 이제 더는 우리를 억누르게 놔둘 수 없어요. 우리도 이 도시를 위해 일했어. 이제는 우리가 밀필드를 만들어가야 해. 이선은 이 움직임을 보고 깊은 감명을 받았다. 아버지는 힘으로 이 도시를 지배하려 했지만 우리는 모두의 힘으로 밀필드를 다시 세울 거야. 마라는 이에 동의하며 미소 지었다. 맞아. 권력은 소수가 독점하는 게 아니라 모두가 나눠야 하는 거야. 과거의 그림자. 그러나 변화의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다. 빅터 랭글리의 몰락으로 인해 직접적인 영향을 받은 인물들, 즉 그의 측근들과 부유한 기업가들은 반격을 준비하고 있었다. 이들은 밀필드의 개혁을 막기 위해 언론을 이용해 이선과 마라를 음해했다. 이선 랭글리는 아버지의 기업을 빼앗으려는 야망가다. 그는 랭글리 가문의 배신자다.
특정 방송국과 신문사들은 꾸준히 가짜 뉴스와 왜곡된 정보를 유포하며 시민들의 혼란을 조장했다. 이선과 마라는 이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 투명한 정보를 시민들에게 직접 공개하기로 했다. 우리가 숨길 게 없다면 오히려 이 기회를 이용해야 해. 이선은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을 시작하며 시민들과 직접 소통했다. 그는 빅터 랭글리의 기업이 해온 부당한 사업 운영과 부패 사실을 조목조목 밝히며 앞으로 밀필드를 어떻게 변화시킬 것인지 설명했다. 이 도시의 진정한 주인은 시민 여러분입니다. 이제는 우리가 함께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야 합니다. 그의 진심 어린 연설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마지막 저항. 그러나 여전히 빅터 랭글리의 과거 측근들은 밀필드 개혁을 막기 위해 최후의 수단을 준비하고 있었다. 그들은 음지에서 조용히 세력을 규합하며 이선과 마라를 위협했다. 어느 날 밤 이선이 사무실을 나서려는 순간 낯선 남자들이 길을 막았다. 너무 깊이 파고들었군, 이선 랭글리. 그들의 눈빛에는 분노와 위협이 서려 있었다. 하지만 이선은 주춤하지 않았다. 너희가 원하는 건 뭐지? 그들 중 한 명이 비웃으며 말했다. 이 도시의 운명을 결정하는 건 내가 아니야. 내 아버지가 그랬듯 밀필드는 돈과 권력이 결정하는 곳이야. 이선은 단호한 눈빛으로 그들을 응시했다. 아니, 밀필드는 바뀌었어. 그리고 난 너희 같은 사람들이 다시는 이곳을 망치지 못하게 할 거야. 이 순간 경찰차의 불빛이 번쩍이며 나타났다. 마라가 긴급히 경찰을 부른 것이었다. 더 이상 이런 수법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받아들여. 이선은 마지막으로 남자들을 바라보며 말했다. 그렇게 밀필드를 다시 장악하려 했던 세력은 하나둘씩 무너져갔다. 새로운 미래. 이 사건 이후 밀필드는 빠르게 변화하기 시작했다. 과거 빅터 랭글리가 장악했던 기업은 지역사회와 협력하는 공정한 기업으로 재탄생했다. 부패한 정치인과 관리들은 철저히 조사되었고 정의로운 시스템이 자리 잡기 시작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밀필드 시민들이 이제는 주체적으로 자신의 도시를 만들어가기 시작했다는 점이었다. 이선은 마라와 함께 개혁이 끝난 후 조용히 성당을 찾았다. 그는 한때 아버지의 장례식이 열렸던 그곳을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이곳에서 모든 것이 시작됐었지. 마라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하지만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기도 했어. 이선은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이제 우리는 과거가 아니라 미래를 바라볼 때야.
그는 마라와 함께 성당을 나서며 밀필드의 밝아진 거리를 바라보았다. 사람들은 활기차게 움직였고 더 이상 두려움에 떨지 않았다. 밀필드는 다시 태어나고 있었다. 새로운 길을 향해. 이선과 마라는 밀필드가 변화하는 모습을 보며 서로에게 깊은 안도감을 느꼈다. 이제 밀필드는 빅터 랭글리의 그늘에서 벗어나 스스로의 길을 찾아가고 있었다. 기업들은 공정한 운영을 위해 새롭게 구조 조정을 하고 있었고 부패한 정치인들이 사법 처리되면서 밀필드의 거리는 점점 더 활기를 되찾았다. 하지만 이 모든 변화는 하루아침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었다. 이선과 마라는 끊임없이 회의를 하고 지역사회의 의견을 듣고 변화를 정착시키기 위해 밤낮 없이 일했다. 밀필드 시민들의 참여. 과거에는 밀필드의 중요한 결정들이 소수의 부유한 사람들에 의해 내려졌지만 이제는 시민들의 의견이 반영되기 시작했다. 이선은 직접 밀필드 시청에서 열린 공개회의에 참석했다. 이제 이 도시는 우리 모두의 것입니다. 그의 말에 시민들은 환호하며 박수를 보냈다. 이날 회의에서는 다양한 안건이 논의되었다. 우리 지역에서 창업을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지원이 필요합니다. 환경 보호 정책을 도입해야 해요. 랭글리 기업이 남긴 오염을 청산하는 게 먼저입니다. 과거에는 감히 입 밖에 낼 수 없었던 의견들이 이제는 자유롭게 논의되고 있었다. 이선은 시민들의 목소리를 하나하나 경청하며 밀필드의 미래를 함께 설계해 나갔다. 우리는 과거를 정리하는 동시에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그의 말에 시민들은 고개를 끄덕였다. 과거와의 마무리. 그러나 변화가 찾아왔다고 해서 과거의 상처가 모두 아물지는 않았다. 이선은 병원을 찾아가 빅터 랭글리를 다시 만났다. 그는 이제 더 이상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이 아니었다. 그의 눈빛은 한때의 교만함과 오만함 대신 피곤함과 후회를 담고 있었다.
이선,
아직도 날 원망하겠지. 빅터는 힘겹게 말했다. 이선은 천천히 숨을 내쉬었다. 솔직히 말하면 아버지를 용서하기 어렵습니다. 빅터는 눈을 감고 씁쓸하게 미소 지었다. 그럴 줄 알았다. 하지만 이선은 한 걸음 다가서며 말했다. 하지만 이제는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버지는 자신이 하는 일이 옳다고 믿었겠죠. 하지만 그 방식이 잘못되었을 뿐입니다. 빅터는 그의 말을 듣고 한동안 침묵했다. 그리고 조용히 말했다. 내가 밀필드를 위해 했던 일들이 결국 이 도시를 파괴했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다.
이선은 더 이상 말하지 않았다. 그가 할 수 있는 것은 앞으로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는 것이었다. 그렇게 그는 아버지와 마지막 인사를 나누고 병원을 나섰다. 마라와의 새로운 시작. 이선과 마라는 수많은 난관을 함께 헤쳐나왔다. 그 과정에서 그들은 서로에게 점점 더 중요한 존재가 되어가고 있었다. 어느 날 저녁, 밀필드의 공원에서 두 사람은 나란히 앉아 있었다. 도시는 이제 한층 더 평온해 보였다. 이젠 내가 뭘 할지 궁금해. 마라는 이선을 바라보며 말했다. 이선은 하늘을 바라보며 잠시 생각하다가 말했다. 아버지가 만들었던 기업을 완전히 새롭게 만들 생각이야. 과거처럼 탐욕적인 방식이 아니라 모두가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기업으로. 마라는 미소 지었다. 그거 좋네. 하지만 쉽지 않을 거야. 이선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래. 하지만 우리는 해낼 수 있어. 마라는 그의 손을 살짝 잡았다. 같이 하자. 이선은 그녀의 손을 꼭 잡으며 웃었다. 그래. 함께. 밀필드의 새로운 시대. 그 후 몇 년 동안 밀필드는 완전히 새로운 도시로 탈바꿈했다. 이선이 이끄는 개혁기업은 지역 경제를 활성화했고 투명한 경영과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기업 모델로 성장해 나갔다. 마라는 여전히 기자로 활동하며 밀필드뿐만 아니라 전국적으로 사회 정의를 위한 기사를 쓰며 영향력을 넓혀갔다. 한때 부패와 두려움에 잠식되어 있던 밀필드는 이제 희망과 연대로 가득한 도시가 되었다. 그리고 그 모든 변화의 중심에는 이선과 마라가 있었다. 둘은 서로를 바라보며 말했다. 이제 정말 새로운 시대야. 그리고 그들은 함께 더 밝은 미래를 향해 걸어갔다.